내가 이제 우리가 여기에서 의성어로 해가지고 fill-in 들어가는 부분을 우리가 박자를 잘 몰라요. 그러니까 박자를 제가 하면서 처음부터 조금 배워갖고 가면 좋지 않을까 싶어서 설명을 할 건데, 우리 이런 기초도 몰라버리면 참 또 어디 가서 쪽팔려, 쪽팔려. 이게 지금 아무도 모르고 쿵따 쿵따만 하다 보니까는 지금 박자가 어디가 몇 박자간지도 몰라. 자, 리듬은 한 박자 리듬만 쳐봐요. 자, 그럼 두 박자 리듬. 자, 세 박자 리듬. 뚱은 치지 말고 리듬만 쳐, 리듬만. 리듬은 앞에 하이햇만 치는 거예요. 자, 네 박자 필, 네 박자 리듬. 네, 그렇죠. 리듬은 그냥 거기서 치면 돼. fill-in 들어가는 것만 내가 하나씩 집어넣어 주는 거야. 리듬은 거기서 쳐줘야지. fill-in 들어가면 두 박자 한다. 앞에 거 리듬만 치면 돼. 두 개는 두 개대로. 자, 다시 한 박자 리듬, 두 박자 리듬, 세 박자 리듬, 네 박자 리듬. 그렇죠. 여긴 좀 배웠다고 좀 잘하네. 조금 잘하네. 아유 참. <laughs> 조금 배웠다고 알아. 어, 저, 자, 그 다음에 이제 fill-in 들어가는 거예요. 자, 뒤에 한 박자 fill-in만 들어가는. 그러면 세 개는 리듬을 쳐야 돼. 한 박자 fill-in은 뚱만 치는 거예요. 양쪽으로 뚱을 나누는 거. 같이 뚱 쳐주는 거예요. 자, 그렇지. 자, 세 개는 리듬 시작. 하나, 둘, 셋, 넷. 넷을 입으로 해. 넷을 뚱을 치는 게 넷이니까 fill-in 들어가는 거. 그게 넷이야. 입으로 해. 하나, 둘, 셋, 넷을 해. 왜 나만 다 나만 해. 자, 같이 하라고. 뚱 해. 하나, 둘, 셋, 뚱. 그렇게. 뚱이니까 뚱만 해. 뚱. 입으로 뚱. 저기 내가 뚱이를 했잖아요. 그리고 여기 두 번째만, 두 번째만 딱 치는 거예요. 딱. 그리고 나머지는 뚱이야. 앞에서 쿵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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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리듬을 쳐. 근데 fill-in이 안 들어가. 그러면 어떤 사람, 아는 사람은 우리 같이 노래를 잘 모르잖아요. 그러면 아, 내가 노래를 해야 되는데 지금 노래를 어디가 들어가지? 근데 노래 가사도 만약에 안 나왔어. 그럼 난 노래 멈춰 있어야 돼. 우리는 노래방 가면 노래 가사가 나오잖아요. 나는 그것 보고 노래를 하는데 노래 가사가 안 나왔어. 그냥 음악에서 전, 저기가 나와. 그러면 누가 fill-in을 딱 쳐줘야 내가 들어가지 노래를. 그 시기나 마찬가지라고요. 노래를 하려는데 노래 리듬만 계속 이러면은 노래 어떻게 들어가? fill-in이 안 들어갔는데. 이런 걸 쳐줘야 fill-in이 들어가야 내가 노래를 하지. 그 식으로 하는 거예요. 자, 이제는 리듬은 이제 알았죠? 시작! 시작! 시작!
거기 그럼 하나만 입을 이게 뭐야? 지금 몇 개야 이거? 손 구부린 거. 이게 하나지. 이거 한 내가 지금 손이 다섯 개인데 이거를 빼버리라고 했잖아. 이거 이거 빼고 두 개 쳤다고 두 개 치고 있어. 내가 두 개를 내가 못 살아요. 아 진짜 내가. 자, 이거 네 개만 생각해. 얘는 꼬부린 거 생각하지 마. 얘는 없어. 자, 요렇게 할까? 요렇게? <laughs> 이렇게 할까?
수술을 내가 제일 많이 했나 봐.
<laughs> 자, 자 여기 토끼가 토끼가 네 마리 있어요. 자, 여기를 내리면은 이제 이렇게 하는 거야. 이 오빠 안 보이는데. <laughs> 저 오빠 안 보여. 자, 네 개가 있어요. 자, 토끼 네 마리가 토끼 네 마리 쳐보세요. 자, 다시. 자, 그럼 얘가 이제 구부러졌어. 자, 시작. 다시 시작. 두 개로 두 개 세웠어요. 시작. 자, 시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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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게 안 보여.
손가락이 안 보이네.
어?
손가락이 안 보이네.
아, 손가락이 안 보여 또? 참 미치겠다. 자, 이렇게 해줄게. 이렇게, 이렇게. 시작. 자, 이건 하나잖아, 하나. 입으로 하나는 해야지. 꼬부렸잖아, 하나. 이렇게 꼬부려줬잖아. 시작. 하나는 입으로 하나 하고 가야지. 하나는 입으로 해야지. 꼬부린 거는 숫자를 세, 숫자를. 시작. 자, 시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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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딱 둥. 하나 딱. 아니지, 세 개 들어가는 게 그냥 넘어가. 여기는 안 되니까 넘어가. 다시 시작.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가야지. 셋 넷. 하나 둥둥. 하나 딱 둥둥. 세 개니까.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뚱. 하나, 둘, 셋, 뚱. 엉덩이 아파 죽겠어, 이제. 자.